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음악계의 가장 핫한 축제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가 곧 인천에서 열린다. 이 시상식은 단순한 음악 행사 그 이상이다. 전 세계적인 음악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이 대형 축제에서 트로트 부문을 포함한 다양한 장르의 가수들이 치열한 경쟁을 벌일 예정이다. 올해 특히 트로트 부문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영탁, 박지현, 이찬원을 포함한 트로트의 최강자들이 나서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 팬투표 백 퍼센트 반영이라는 규칙이 이번 시상식에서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다. 팬들의 열정적인 투표로 인해 어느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역전 드라마가 펼쳐질 가능성도 있다. 이번 시상식의 트로트 부문에서 최종 우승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영탁. 대중성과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군림한 그는 다시 왕좌에 오를 것인가? 영탁. 트로트의 아이콘. 그가 이천이십사 케이지엠에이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 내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히트곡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계의 전설로 자리매김한 그는 그동안 트로트의 저변을 넓히며 엄청난 팬층을 형성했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어덜트 컨템포러리 장르까지 섭렵하며 세련된 감각을 더한 그의 음악은 그 어떤 트로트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대중적이고 또한 깊이 있는 감성을 지닌다. 이번 케이지엠에이 트로트 부문에서 영탁의 우승은 팬들의 결집력과 무대의 완성도에 따라 확실히 결정될 것이다. 그의 실력과 이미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은 만큼 그가 최종 우승을 차지할 가능성은 매우 크다. 박지현, 다크호스의 출연, 역전 우승의 기회는? 하지만 영탁이 전통적인 강자로 군림하고 있는 가운데 박지현이 이천이십사 케이지엠에이에서 역전 우승을 할 수 있다는 폭탄 발언이 흘러나오고 있다. 박지현은 신세대 트로트의 대표주자다. 그는 풍부한 감성과 탄탄한 보컬 실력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하며 급격히 팬층을 확대해왔다. 그동안 방송에서 보여준 트로트 스타일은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독창적이고 감동적이었다. 팬들은 그가 이번 시상식에서 다크호스로 등장할 가능성에 대해 입을 모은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역전 우승을 확신하고 있으며 그가 이번 케이지엠에이에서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로 자리 잡을 것을 기대하고 있다.
트로트의 새로운 혁명을 예고하는 박지현의 무대가 결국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끌어낼 것이다. 그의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은 영탁이나 이찬원과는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이번 시상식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가능성이 매우 크다. 박지현의 무대는 그 어떤 가수와도 다른 충격적이고 신선한 매력을 발산할 것이다. 이찬원, 미스터 트롯의 진정한 승자. 트로트의 왕좌에 다시 오를까? 그리고 이찬원. 그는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전국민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왕자로 떠오른 인물이다. 그의 매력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폭발적인 존재감과 팬들과의 소통 능력에서 누구보다 두각을 나타낸다. 그의 팬들은 그를 트로트계의 보물로 여기며 이찬원의 무대에서는 언제나 상상 이상의 열정과 에너지가 넘쳐난다. 이찬원이 이번 케이지엠에이에서 트로트 부문 최종 우승을 차지할 가능성은 크다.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무대 위의 카리스마는 다른 어떤 트로트 가수들도 따라올 수 없는 탁월한 장점이다. 특히 그는 방송 출연과 다양한 무대 경험을 통해 다양한 음악적 역량을 인정받아왔다. 그가 이번 시상식에서 보여줄 무대는 기대 그 이상일 것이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아우를 수 있는 폭넓은 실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가 보여줄 무대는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는 혁신적이고 대담한 공연이 될 것이다. 팬 투표 백 퍼센트. 케이지엠에이의 승부는 팬들의 손에 달려있다. 이번 이천이십사 케이지엠에이에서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팬투표 백 퍼센트 반영이라는 것이다. 이는 트로트 부문에서의 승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이다. 팬들의 열정적인 투표가 바로 이 대회에서 우승자를 결정짓는 핵심이기 때문이다. 팬 투표는 단순히 표를 던지는 과정이 아니다. 그들의 사랑과 지지를 가수에게 전달하는 행위다. 이 팬들의 결집력에 따라 어느 누구도 우승자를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극적인 전개가 펼쳐질 것이다. 영탁의 팬층이 강력하고 박지현의 신세대 팬층도 날로 커지고 있으며 이찬원은 믿을 수 없는 팬들의 응원을 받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팬들의 투표가 어떻게 결집되느냐에 따라 우승자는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다. 케이팝과 트로트의 대격돌. 이천이십사 케이지엠에이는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킨다. 이번 케이지엠에이는 케이팝과 트로트가 각자의 대격돌을 벌이는 장이 될 것이다. 케이팝 아이돌들이 나서는 가운데 트로트가 그들의 인기와 팬덤에 맞서 싸운다. 뉴진스, 에스파, 데이식스, 도경수, 백현, 뷰 등 케이팝 아이돌들이 일 차 라인업에 올라있으며 들은 전 세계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다. 이들과 트로트의 대결은 단순히 음악 장르의 충돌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한국 음악의 미래를 가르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트로트가 adult contemporary 장르로 자리매김하며 이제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사랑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줄 것이다. 영탁, 송가인, 이찬원, 정동원 등의 트로트 스타들은 이번 시상식에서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가고 있다. 그들은 트로트라는 전통적 장르를 넘어서 현대적인 감각과 글로벌한 감성을 입혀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잡고 있다. 그들의 무대는 케이팝과는 또 다른 감동적인 매력을 전달할 것이다. 트로트. 이제는 글로벌 음악 시장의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른다. 트로트는 더 이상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 남지 않는다. 트로트는 adult contemporary 장르로 변모하며 이제는 전 세계 팬들에게도 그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이번 케이지엠에이를 통해 트로트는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큰 경쟁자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고 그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을 생각하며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비해 제가 드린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었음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가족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저는 이렇게 공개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저를 도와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신 가족에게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은 단순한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대한 제 마음은 언제나 저희 행동과 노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저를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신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오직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힘을 받아 더욱 열심히 나아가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